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 에스더서 묵상 재밌으시죠? 오늘 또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에스더서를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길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은 에스더 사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이에요. 말씀 듣고 오겠습니다.
제사 장. 모르드개가 이 모든 일을 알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성중에 나가서 대성통곡하며 대궐 문 앞까지 이르렀으니 굵은 베옷을 입은 자는 대궐 문에 들어가지 못함이라. 왕의 명령과 조서가 각 지방에 이르매 유다인이 크게 애통하여 금식하며 울며 부르짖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에 누운 자가 무수하더라. 에스더의 시녀와 내시가 나와 전하니 왕후가 매우 근심하여 입을 의복을 모르드개에게 보내어 그 굵은 베옷을 벗기고자 하나 모르드개가 받지 아니하는지라. 에스더가 왕의 어명으로 자기에게 가까이 있는 내시 하닥을 불러 명령하여 모르드개에게 가서 이것이 무슨 일이며 무엇 때문인가 알아보라 하매 하닥이 대궐 문 앞 성중 광장에 있는 모르드개에게 이르니 모르드개가 자기가 당한 모든 일과 하만이 유다인을 멸하려고 왕의 금고에 바치기로 한 은의 정확한 액수를 하닥에게 말하고 또 유다인을 진멸하라고 수산궁에서 내린 조서 초본을 하닥에게 주어 에스더에게 보여 알게 하고 또 그에게 부탁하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 앞에서 자기 민족을 위하여 간절히 구하라 하니 하닥이 돌아와 모르드개의 말을 에스더에게 알리매 에스더가 하닥에게 이르되
너는 모르드개에게 전하기를 왕의 신하들과 왕의 각 지방 백성이 다 알거니와 남녀를 막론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자에게 금규를 내밀어야 살 것이라. 이제 내가 부름을 입어 왕에게 나가지 못한 지가 이미 삼십 일이라 하라.
그가 에스더의 말을 모르드개에게 전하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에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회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모르드개가 가서 에스더가 명령한 대로 다 행하니라.
아멘. 어제 우리가 묵상했던 본문의 끝이 이제 유다 민족을 말살하려고 하는 하만의 모든 계획이 진행되고 그가 왕과 함께 축배를 드는 그런 장면으로 끝이 났었다면, 이제 사 장이 시작되니까 모르드개가 이 모든 사건의 전말을 알게 되고요, 유다 민족에게 큰 위기가 왔다는 걸 알게 됩니다. 모르드개는 아주 공개적으로 자신의 애통함을, 슬픔을 표현하고 있는데요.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씁니다. 사실 이것은 구약에서 일반적으로 비극적인 상황을 슬퍼하는 모습입니다. 모르드개가 그렇게 자신의 애통함을 표현하기 시작하니까 다른 유다인들도 따라하기 시작합니다. 모르드개의 애통함을 듣고 에스더가 새 옷을 보내요. 그리고 궁궐에 들어올 수 있도록, 그렇게 힘들어하지 말고 궁궐문에서 막혔으니까 들어올 수 있는 길을 열어주려고 하지요. 그런데 모르드개가 거절합니다. 모르드개가 전한 소식을 통해서 에스더는 유다 민족이 큰 위기를 만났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왕에게 나가서 이 위기 상황을 좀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호소해라 라고 요청하는 것, 그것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그동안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유다 민족 출신인 것을 끊임없이 숨기라고 말하잖아요. 비밀로 해라. 그런데 이제 자신이 유다 민족인 것을 밝혀라. 우리 민족이 위험하다. 도와주십시오. 이 길 가서 해라 라고 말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에스더의 대답은 모르드개가 기대했던 것과는 다른 거였죠. 왕궁의 법도를 앞세우는 에스더는 자신이 지금 왕을 찾아갈 수가 없다. 그리고 왕이 부르지 않은 지 벌써 삼십 일 되었다. 왕에게서 나의 관심이 멀어지고 있다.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유다 민족에게 이 에스더서를 읽고 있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자면, 오, 에스더가 유일한 해결책, 대안이 되는구나 라고 생각할 텐데, 에스더는 그런 위험을 감수할 마음이 그 속에 없는 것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위험을 감수할 일이 없다. 왕의 관심이 나에게서 떠나가고 나도 이 왕, 왕비로 살아가는 것이 나에겐 안락한 삶인데 나 이거 포기할 수 없어. 이런 의도에서 에스더가 말하는 것 같습니다. 에스더의 말 때문에 모든 유다 민족이 지금 낙심할 상황이죠. 그런데 모르드개는 다르게 반응합니다. 에스더가 자신의 안전을 위해서 왕 앞에 나가지 않고 잠잠히 있는다면 유다 민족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이렇게 표현하죠. 다른 데로 말미암아 구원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유다 민족을 구원하실 분은 하나님뿐이신데 모르드개는 하나님이란 표현을 쓰지 않지요. 다른 데서 다른 데로 말미암아 이런 표현을 씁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구원하실 것인데 에스더 네가 안 한다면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은 반드시 유다 민족을 구원하실 것이다 라는 확신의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한 가지 배우게 되는 것은 믿음으로 말하면요, 이 믿음의 말이 또 다른 사람의 믿음을 일으켜 세운다는 것입니다. 에스더는 어쩌면 진짜로 페르시아의 왕비로 사는 것에 만족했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모르드개의 믿음의 말, 하나님이 우리를 반드시 구원하실 것이다, 이 믿음의 말을 들은 에스더는 자신을 위해 안락한 왕비의 삶을 살 것이 아니라 민족의 해방을 꿈꾸는 사람이 되기로 선택하죠. 에스더는 모든 유대인이 삼 일간 금식할 것을 요청합니다. 자신도 삼 일을 금식한 후에 왕이 오라고 하지 않아도, 왕의 허락이 없어도 내가 왕 앞에 나아가서 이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라는 고백을 하죠. 그 유명한 죽으면 죽으리다 라는 고백을 남기게 됩니다. 이때 죽음을 의미하는 단어의 원래 뜻은요, 멸망하다라는 의미예요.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말할 때, 에스더 네가 잠잠하면 유다 민족은 다른 데서 구원을 얻을 거야. 그렇지만 너와 내 집은 멸망할 거야 라고 모르드개가 말하잖아요. 에스더는 그 멸망하다라는 말을 똑같이 가져온 거예요. 그래서 그가 잠잠해서 멸망한다면 나는 잠잠하지 않고 유다 민족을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겠습니다. 이 다짐을 지금 이 고백에 담아서 하고 있는 거죠. 오늘 본문에도 하나님은 어디에도 언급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곳곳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보이죠.
여러분, 보이지 않는 것이 아니라 이제 이야기 속에 하나님이 보이지 않으십니까? 모르드개의 말에서, 그 믿음의 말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에스더의 믿음의 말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보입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 같고 내 눈에 보이는 상황은 점점 더 나빠지는 것처럼 보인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지금 일하고 계시지요. 그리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확신하는, 내 눈에 보이지 않아? 네 눈에도 안 보여? 그런데 하나님은 반드시 일하시는 분이야. 이렇게 믿음으로 확신하는 그 한 사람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고 바라보게 된다는 것이지요. 모르드개의 믿음의 말이 에스더의 잠든 믿음을 깨웠습니다. 나의 믿음의 말이 내 옆에 잠든 누군가의 믿음을 흔들어 깨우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말해야 합니다. 나의 말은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질문이요. 여러분, 내 말은, 내가 하는 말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말입니까? 아니면 겨우 있던 믿음도 내려놓고 하나님을 떠나게 만드는 말입니까? 모르드개의 믿음이 에스더에게 흘러갑니다. 그러자 에스더는 자신의 하녀들과 금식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제 에스더의 믿음이 그 하녀들에게 영향을 주고 있죠. 하녀들도 하나님을 믿고 같이 기도하겠다는 거잖아요. 우리의 믿음의 말이 사람을 일으킵니다. 우리의 믿음의 말이 사람을 살립니다. 그리고 또 다른 믿음의 사람을 일으켜 세우게 됩니다. 그러므로 에스더가 그랬던 것처럼 나의 안전만을 생각하고 추구하기보다는 변화된 에스더가 그렇게 했던 것처럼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가야 합니다. 그것이 변화의 시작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일을 내 눈으로 보는 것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믿음으로 말하면 사람들이 잠들었던 믿음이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믿음으로 말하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이 행하실 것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선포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도 말씀과 함께 행복한 날, 믿음의 말과 함께 행복한 날 되십시오. 샬롬.